자, 반갑습니다. 이월 이일 방송 녹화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영상 말고 또 텔레그램 방에서 뭐 관점이나 정보들을 공유를 드리는 방이 따로 있는데, 이 방에 입장에 희망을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에 댓글을 확인을 하시면 이 텔레그램 방 링크를 항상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요것만 클릭하시면 이렇게 누구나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실 수 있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다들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당연히 비트 흐름부터 좀 짚어볼 건데, 일단은 오늘 새벽 시간대죠. 한국 시간 새벽 네 시부터 해서 이제 에프오엠씨 관련해서 발표들이 나오면서 꽤나 저 페이크를 한번 줬다가 위로 또 상승이 꽤나 연출이 돼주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어놨던 지지 구간에서 지지받으면서 위로 올리는 모습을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은 이제 상승 탄력이 좀 둔화된 시점이고 어느 정도의 눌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금리도 인상폭을 줄였고 또 발언이 그렇게 매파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발언은 매파적이지 않음. 좀 한번 짚어보면, 저 여기 그 발언 내용을 정리한 내용 중에 이게 어떻게 보면 시장이 크게 호재로 작용, 그러니까 이번 상승의 주된 내용이에요. 이 발언 이후에 시장이 상승을 했다. 그 말은 뭐냐면, 일단 위원회가 급진적으로 이렇게 금리를 지속적으로 인상을 하는 모습을 여태까지 보여왔지만 지금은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 조금 천천히 시장을 살펴보게 되면 어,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게 평가를 할 수 있고 좀 더 다른 방향성으로 시장을 움직여 나갈 수가 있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시장이 금리 인상이나 연준의 매파적인 이런 기존의 행보와는 좀 다른 상반된 앞으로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 연준의 기존 움직임과 해석을 하면서 일단 시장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건, 이게 제가 봤을 땐 이게 호재로 과연 작용할 만한 내용인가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시장을 계속 상승시킬 만한 이유가 될 수 있는가, 이 내용이 이 내용이 과연 시장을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시킬 수 있을 만한 내용인가를 좀 따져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면 자, 금리 인상은 인플레 수치를 잡기 위한 수단이었다. 금리 인상은 인플레 수치를 잡기 위한 수단이었다. 인플레 수치가 높다? 즉 시장 경제가 매우 좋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금리 인상을 큰 폭으로 단행을 했지만 문제는 인플레가 효과적으로 잡히지 않았다라는 거죠. 물론 인플레 수치의 상승폭이 둔화가 되고 상승이 막 추가적으로 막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금리 인상한 그런 속도에 비해서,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 인플레 수치를 잡는데 효과적으로 작용을 하지는 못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 말은 연준이 실패한 정책을 펼쳤다? 다만 인정할 수 없을 뿐.
금리 인상의 카드는 인플레 수치를 잡기 위한 효과적인, 효율적인 정책이지 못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 단순 금리 인상이 멈출 뿐 시장 경제는 여전히 좋지 못한 상황이다 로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최대한 풀어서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금리 인상 때문에 시장 경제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시장 경제가 안 좋아서 금리 인상이라는 카드로 일단 그 인플레 어, 물가를 잡으려고 했으나 금리 인상을 해도 물가가 효과적으로 잡히지 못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는 거는 무의미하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멈추는 것 뿐이지 시장 경제가 좋아졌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다 혹은 금리 인상의 상승폭을 둔화시키겠다라는 내용 자체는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상승을 끌어올 수 있으나, 그러면은 그게 끝나고 나면, 그 호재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건 뭐냐라는 거죠. 시장 경제가 개선이 됐는가? 아니다. 그럼 결국 시장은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저는 이런 개인적으로 관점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시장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측도 있겠죠. 시장이 상승할 거라고 보는 측은 그냥 단순히 지금까지 시장이 하락한 이유는 금리 인상이었기 때문에 금리 인상폭이 둔화가 되고 금리 인상이 아니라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시장은 더 크게 상승을 할 거다라는 옵션인 거고, 그런 주장인 거고, 제 생각은 금리 인상폭과 시장 경제라는 문제는 좀 별개로 봐야 된다. 시장 경제가 일단 회복이 돼야 시장이 진짜 확실하게 안전하게 상승을 하는 기반이 될 거다라고 보는 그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상승하는 쪽과 하락하는 양측의 입장 중 어떤 게 맞을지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이다. 속 시원하게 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딱 잡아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거를 속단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비트를 봤을 때, 차트를 봤을 때 이번 상승 이후에 고점을 계속적으로 높이는 모습은 볼 수가 있어요. 고점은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이번 상승에도 고점을 높이는 모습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만약에 지금 위치에서 빠른 시간 안에 돌파를 해내지 못한다면 저항이 강하게 작용을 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실패, 실망 매물, 투매 쏟아지면서 하락이 한 번은 연출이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위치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위치가 조금 중요한 비트 방향성을 가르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만큼 변동성이 좀 클 수도 있고 예측하기가 평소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위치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투자가 쉽지만은 않은 시장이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조금 담아두셔서 매매하실 때 좀 염두를 해두시고 매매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차트적으로 봤을 때, 차트만 딱 놓고 봤을 때 여기서 갑자기 급락하는 그림을 그리기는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락을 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그러다가 일정 지지 구간이 깨지면서 급락하는, 지금 당장에 갑자기 쫙 빼버리는 그림이 나오지는 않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은 만들어질 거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대응하는 구간이 형성이 될 때 미련을 버리느냐 못 버리느냐, 혹은 내가 관점을 굽힐 수 있느냐 없느냐로 수익을 보는 사람과 손실을 보는 사람이 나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지금 매매하시면서 아, 이만큼 상승했으니까 아, 추가 상승 충분히 나온다, 무조건 롱 홀딩 하다 보면은 큰 코가 다칠 수도 있는 거고, 아, 시장이 빠질 것 같아, 나는 빠질 것 같으니까 무조건 숏 홀딩 하는 것도 큰 코가 다칠 수 있는 위치다. 그러니까 적절히 조금씩 조금씩 쪼개서 구간 구간 발라먹는 매매, 특히나 선물은 현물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현물을 오래 하신 분들은 여기서 막 풀매수 때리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이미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뭐 여기서도 조금 하고 여기서도 조금 하고 여기서도 조금 하고 조금 하고, 익절하신 분들 좀 익절했다가 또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현물은 조금씩 조금씩 접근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선물을 하시는 분들, 레버리지를 써서 거래를 하시는 분들한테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특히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조심해서 시장을 접근을 해야 된다. 왜냐, 지금 위치가 확실하게 방향성을 갖고 가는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추세를 깨고 하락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상승을 할 수도 있다. 제 기준으로 제 관점에서 확실해지는 이런 모멘텀이 보이면 영상에서 뭐 확실하게 방향성을 제시를 해드리겠지만 아직은 그런 위치가 아니다, 섣부르게 판단할 위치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들 좀 조심해서 매매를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뭐 이렇게 시장 보는 관점이나 뭐 시장 보는 능력을 좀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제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어떤 내용을 올려드리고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지 이런 것도 좀 지켜보시는 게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방에 편하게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고 내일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